I've been crying all day 'cause I have big problems. No one told me that growing up was so hard. I just need to escape for a moment. Somewhere, somewhere.
안녕하세요. 먹방 꽁여사입니다. 오늘은 사당역에서 쌍둥이 언니를 만났어요. 밥 먹고 카페베네에 딸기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가고 있어요. 고고! 꽁여사네는 카페베네 사당점에 방문했고 신메뉴 생딸기 주스와 생딸기 순우유 케이크를 주문했어요. 역시 딸기는 사랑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 생딸기 순우유 케이크와 생딸기 주스예요. 생딸기의 새콤달콤함이 살아있는 생딸기 주스. 생딸기 순우유 케이크는 빵도 촉촉하고 우유맛 가득 순우유 케이크 위에 새콤달콤 생딸기를 같이 먹으니 더 맛있었어요.
달달한 디저트가 땡길 땐 카페베네 딸기 신메뉴와 함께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